부부 사랑은 신의 출현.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인가? 말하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 무엇을 배워야 하나? 책을 잡으면 이 궁금증의 게이지가 최고로 올라가기 때문에 대체로 후딱 읽어치운다. 책을 빨리 읽어치우는 나에겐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났다. 이 책은 내 욕심보다 예수님의 뜻대로 진도를 빼는 것이 더 중요했다. 미치도록 행복하다. 내 삶의 긴 여정에서 가장 힘들었고 언제나 숙제처럼 갖고 있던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았다. 이제 예수님께 내가 깨달은 답이 옳은 것인지 확인 작업을 시작할 것이다. 어떻게 하면 마음먹은 대로 살 수 있을까? 왜 마음과 몸이 따로 움직이는 것일까? 또 한 가지 질문은 어떻게 하면 잘나고 싶은 욕망을 다스릴 수 있을까? 나는 이 숙제들을 풀지 못하고 이 세상의 마지막 날을 맞이할 각오까지 했었다. 그런데 답을 찾았으니 너무나 행복하지 않은가 말이다. 어제 혼자 산책 중에 섬광처럼 한 가지 깨달음이 일어났다. 이 소중한 정답은 한두 마디로 설명할 수가 없다. 궁금한 사람들은 합당한 대가를 지급한다고 생각하고 책을 읽으시라고 제안할 수밖에 없다. 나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가정 문제에 관한 해결책들을 알고 있다. 그 답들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느님 개입이다. 불이 나면 소방차가 출동하고 소방관들께서 불을 끈다. 가정에 문제가 일어나면 하느님께서 개입하셔야 모든 상황이 제자리를 찾아간다. 문제는 불이 나면 일일구를 부르면 되지만 세상 사람들은 어디에다 응급 상황을 알리고 도움을 청해야 하는지를 모른다. 그래서 안타깝다. 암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기꺼이 목숨을 내어놓으신 것처럼 그것도 성삼위가 서로 사랑하듯 그렇게 사랑하는 부부가 되고 싶다.
나의 이런 갈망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었다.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까리타스의 장소가 된다. 곧 부부 사랑은 신의 출현이다. 사랑 그 아름다운 역동성 백육십구 쪽. 나의 의지적인 노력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우선 조건이고 그 노력에 따라 우리 가운데 예수님께서 현존하신다고 믿고 살았다. 그렇지만 이미 예수께서는 우리 가운데 현존하고 계셨고 당신의 개입을 허락해 달라고 나에게 간절히 청하고 계셨다. 내 몫은 예만 하면 된다. 예 라고 답해야 하는 순간에 예수님 빨리 오셔요 라고 떼를 쓰고 있었으니 예수께서는 안타까우셨을 것이다. 이미 넘치도록 은총도 주셨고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주셨는데 내놓으라고 떼를 쓰고 이미 주신 것을 알아보지도 못했으니 예수께서는 얼마나 답답하셨을까 싶다.